오케이, 그렇죠. 자, 이거는 보시면 알겠지만은, 자, 락크롤링입니다.
돌려야지 이거.
락크롤링. 자, 보자. 자, 올라가봐, 올라가. 오, 우와, 올라갑니다. <laughs> 넘어가려고 거기? 안 될걸. 왜냐면 그립이 없는 게 아니라 잔디, 인조잔디잖아. 인조잔디가 아니라 그 저거잖아. 낙엽이잖아. 이렇게 이쪽으로. 그쪽으로.
안 돼요.
자, 그 바디가 옆에 다네. 그치? 오. 야, 언덕백 같은 게 있어요. 언덕백이 없어, 언덕. 천천히 걸어가고 그 정도 속도이기 때문에 이건 속도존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락크롤이기 때문에 천천히 가는 데, 천천히 가는 차. 자, 턱 같은 거 있으면 좋겠다, 턱. 그치? 자, 저기 가기. 천천히.
아, 나 주라고.
아니, 누가 쓰레기를, 자, 쓰레기 줍기. 자, 쓰레기 줍기. 응. 자. 오, 점프. 자, 여기 언덕배 올라가기. 음, 락크롤링입니다. 락크롤링. 여기는 안 될걸? 여기는 넘어가면 안 될걸? 그치? 안 돼! <laughs> 저기, 저기 올라가자, 저기, 잔디. 잔디. 살살, 살살. 어우, 거침없이. 거침없이. 입니다. 어, 멋진데. 자, 스탑! 자, 우리 학생들 굴리라고 그러죠. 자, 조종이 줘, 그거. 자, 이게 굴리는 거예요. 이제 학생, 꼬마 학생 굴려보세요. 자, 조종기 줘봐, 조종기. 자, 한번 해봐. 꿈나무. 여기 인조잔디니까 저쪽으로 갑시다, 저쪽으로. 자, 내려가자. 인조잔디니까 내려가자, 인조잔디니까. 여기 잔디거든? 여기 내려가서 하자. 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자, 내려가자. 이쪽으로, 이쪽, 이쪽, 이쪽으로. 자전거 조심, 가만히 있으세요. 자전거 있으면 사람들이 알아오니까. 오케이. 형, 형 놀고 너도 놀 거야. 부드럽게 봐, 부드럽게. 자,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볼까요? 야, 이거 그냥 넘어가지. 자, 우리 저 차 밟자. 우리, 우리 이 차를 밟아봐봐. 자, 허락 마세요. 허락 밟아도 돼? 어, 골 끄떡끄떡 거렸어? 역시 상남자야. 살살, 살살. 원래 몬스터는 차 바꾸다 몬스터. 야, 윙 밟지 말고 앞에 몸통만, 몸통만 살짝 밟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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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아니야. 거기 뒤로 빼. 몸통만, 날개를 밟지 말고. 날개 위험하니까. 이쪽 몸통, 몸통. 그치, 살짝. 그렇지. 어, 뒤로 빼주는 이. 요 알씨도 이런 재미가 있죠.
어, <laughs> 기분 살짝 나쁘지? 안 나빠? 막상, 막상 밟으니까 나쁘지 않아? 어, 안 나빠? 웃네. 상남, 상남자. 역시 알씨하는 사람들은요, 상남자예요, 상남자. 자, 티투 마무리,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일로 와봐. 스탑. 그리고 너무 탁탁 걸, 자, 봐봐. 일로 와봐봐. 조종기를, 이 티투는요, 여러분, 이거를 탁, 탁, 이렇게 하면 안 돼. 보세요. 천천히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오케이? 부드럽게. 이렇게 놀아야지. 너 하고 싶어? 자, 해, 그러면.
원래 얘 거예요.
해봐. 아, 그래? 어디? 해봐. 오, 아. 자, 잘하나 보자.
아빠 내려줘야지 내가.
어디서 자? 아빠가 도와줘야 되는 거야. 너 혼자 못하는구만. 어, 할 수 있어? <laughs> 손가락이 안 다.
아빠, 아빠, 나 배터리 조금만 쓰면 안 돼?
손가락이 안 다. 아, 손가락이 안 다는구나. 이거 애들 문제네. 유아용 알씨용, 유아 알씨 트리거를 만들어야 되겠다. 유아 알씨 트리거. 자, 자, 쭉 가봐요. 쭉 가보세요. 네, 뭐 하려고? 뭐 하려고? 뭐 하려고? 자, 올라가 보세요. 올라가 보세요. 자, 올라가 보자. 뒤로 빼서 이쪽으로 올라가 보세요. 차 조심, 스톱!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뒤로 뒤로. 사람 오면은 미리 이렇게 시야를 넓게 봐야 돼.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사장님.
이게 대각선으로 바퀴가 이렇게 한쪽 올라가고 이게 이렇게 걸쳐 있고 이게 이게 두 바퀴가 다
대각선으로 하세요, 대각선. 대각선이에요, 대각선.
이렇게 이렇게 쭉 위로 올라가서
와우, 성공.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알씨라이프였습니다. 재밌게 즐거운 알씨생활 하세요. 사이즈가 얼마나 냐면요. 들어봐봐. 사이즈 한번 보자, 우리. 우와, 팔자로? 사이즈 보자. 사이즈, 우와.
아, 무겁겠다.
아. 자, 오, 사이즈가 이만해요. 자, 차렷, 아빠한테 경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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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에 감사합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 좋아, 리모컨.
예.